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사주 포인트. 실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주 실력을 쑥쑥 높여주는 사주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월간에 겁재가 있는 사람, 이, 이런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겁재라는 것은 그 한자 뜻 자체가 재를 겁탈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겁재라는 것은 특히 재성운에 안 좋다고 봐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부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월간이라는 것은 아버지 궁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아버지 궁에 겁재운이 있으니까 아버지 복이 안 좋다, 이렇게 해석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 맞아요. 맞는데, 그런데 이 월간에 겁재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아버지 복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그 점에 대해서 제가 잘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선 이 부모복이라는 게 있잖아요. 부모복이라는 것은 그 사람 인생에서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고 봐야 됩니다. 내가 부모복이 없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유아기, 어린이, 청소년 시절, 이때가 불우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입시 위주인 이런 나라에서 어린 시절에 내가 불우하게 생활을 했다. 그 얘기는 공부를 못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대학에 진학하지 못할 그럴 가능성도 높고요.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고생을 많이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이십 대 초반서부터 막 사회에 진출해가지고 막 공장 같은 데 다니고 막 이러면서 고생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모복이라는 게 또 중요한 이유가, 어린 시절에 내가 부모복이 안 좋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인생 자체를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경우가 많고, 결혼을 해서 또 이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했다. 그래서 뭐 아버지 밑에서 자랐다, 어머니 밑에서 자랐다. 그랬을 때에는 내가 결혼해서도 배우자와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부모복이 안 좋다는 것이 그 사람 인생에서 엄청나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월간에 겁재가 있을 경우에 이때에는 아버지 복이 안 좋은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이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우선 겁재라는 것은 병화가 있을 때 정화가 겁재운이잖아요. 경금이 있을 때 신금이 겁재운입니다.
그리고 갑목이 있을 때 을목이 겁재운이거든요. 이렇게 갑목, 목기운, 화기운, 금기운 이 세 가지가 효과가 커요. 그러니까 임수가 있을 때 계수가 있다. 이것은 별로 영향이 없습니다. 일간이 무토인데 월간에 기토가 있다. 이것은 별로 영향을 못 줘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목기운, 화기운, 금기운일 경우에 영향이 크고요. 그 사주 자체가 신강해야 됩니다. 신약한 상태에서는 겁재운이라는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신약한 사주면 월간에 겁재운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버지 복이 안 좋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내가 신강한 사주니까 이 겁재운이라는 것이 기신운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조건 아버지 복이 안 좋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우리가 사주를 볼 때에는요, 그 사람의 부모 복이 좋으냐 나쁘냐 이걸 판단하는 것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이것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 부모 잘 만나가지고 인생을 아주 호강하면서 산 사람한테 뭐 부모 복이 안 좋다 이랬다가는 돌팔이 소리 듣거든요. 그런데 부모 복이 안 좋을 경우에는요, 월간의 겁재운이 신강한 사주에서 월간의 겁재운이 들어오는데 어린 시절에 대운이 안 좋아야 됩니다. 이 대운이라는 것은 미치는 영향력이 상당히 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어릴 때 대운이 좋은데 부모복이 안 좋다, 이런 경우는 좀 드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주를 이렇게 딱 봐갖고 어? 월간에 겁재운이 있어요. 그리고 신강한 사주예요. 그런데 어린 시절에 유아기, 어린이, 청소년 시기 이때를 보니까 대운이 안 좋다. 그럴 경우에는 아, 이 사람이 어린 시절에 부모복이 특히 안 좋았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주에서는 어린 시절에 대운이 안 좋다 그래갖고 또 부모복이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고, 내가 그, 그 당시에 아팠다든가 아니면 어떤 사고를 당했다든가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복하고 무조건 연관을 시키면 안 되고 이 사주 구성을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까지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무오년 을묘월 갑술일 을축시 이런 구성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간이 갑목이고 월간에 을목이 있습니다. 겁재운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주를 보면 이 사주가 신강한 사주죠. 지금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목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네 개나 있으니까 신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셔가지고 아버지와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여자분이에요. 그런데 아버지는 딸을 학대를 한 거예요. 잦은 학대에 술집 여자를 데려, 데리고 와서 집에서 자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딸내미 입장에서 아버지랑 같이 사는데 자기도 모르는 술집 여자 데리고 와가지고 집에서 같이 살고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 정서적으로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런데 이 아버지가 고교 시절 재혼을 했어요. 재혼을 하면서 딸내미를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다시 엄마를 찾아간 거죠. 이혼해서 엄마는 딴 데 따로 생활하고 있었는데 다시 어머니한테 간 거예요. 그런데 이 어머니는 지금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혼한 다음에 미혼인 자기 여동생하고 남동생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좀 이상하죠. 왜 어머니가 그 동생들과 생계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지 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상황이었다 그래요. 그런 상태에서 딸내미가 딱 오니까, 조카가 오니까 이모가 막 구박을 한 거예요. 이 여자분이 사는 게 너무 힘드니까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다가 곧바로 일찍 결혼을 한 거예요. 급하게. 그러니까 완전히 도피성 결혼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잘 살았어요. 결혼해가지고 잘 살았는데 그 당시에 이분이 이제 신청한 나이가 사십 세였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입원을 했다고 합니다. 중앙선 침범을 해가지고 본인 과실로 해서 사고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입원을 했는데 중앙선 침범 같은 경우에는 그 보험도 적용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버지 수술비로 큰 돈을 또 대출을 받았다 그래요. 여자분의 이 부모복도 지지리도 없다. 그리고 특히 아버지 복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이분의 사주를 보시면은요, 신강한 사주인데 겁재운이 있고 두 살서부터 열한 살까지 갑인대운이 어때요? 위아래로 목기운만 들어옵니다. 이 사주는 지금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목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네 개나 되는데 두 살서부터 열한 살까지 위아래로 목기운만 들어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대운이 안 좋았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열두 살서부터 스물한 살까지 계축대운, 그리고 스물두 살서부터 서른한 살까지 임자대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계축대운의 축술 형살이 형성이 되죠.
그리고 스물두 살에서부터 서른한 살까지는 그래도 괜찮다고 봐야 돼요. 나한테 없는 이 수기운이 들어왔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서른두 세에서부터 마흔 세까지 신해 대운에 이제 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 술하고 해수가 들어올 때 이걸 천라지망이라고 하는데 아무나 천라지망을 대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일이 꼬이고 그리고 그 인생 자체가 좀 안 풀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이 천라지망이 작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분 사주에서 보신 것처럼 이분이 월간의 아버지 궁이 겁재운이에요. 그러면서 어머니를 나타내는 수기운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 자체가 어때요? 부모복이 지지리도 없다. 이렇게 봐야죠. 그러면서 토기운이 또 세 개나 돼요. 겁재운이면서 아버지를 나타내는 토기운이 세 개나 되고 이것이 축술 형살을 이루고 있으니까 이 재성운 자체도 아버지 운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죠. 그런데 이 사주가 신강한 사주잖아요. 신강한 사주이기 때문에 재성운이 이렇게 많, 많다는 얘기는 내가 신, 신강하면서 재성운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기회만 잘 잡으면 돈도 잘 벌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 아버지라는 존재, 그 부모님이 이분의 인생의 발목을 잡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효녀라고 봐야죠. 그렇게 아버지한테 그 당하고 그랬는데도 아버지가 이제 이렇게 중환자실에 입원하니까 또 큰 돈을 대출을 받고 이런 걸 보면 이 여자분 자체는 심성이 고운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은 여섯 살쯤에 아버지가 술 먹고 길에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이런 걸 객사했다고 하죠. 그런데 어머니가 그래서 재혼을 했거든요. 재혼을 했는데 그 재혼한 새아버지도 사망을 했다 그래요. 그리고 어머니는 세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세 번째 결혼을 하고 그러니까 아이는 어릴 때부터 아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고생을 하면서 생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짐작을 할 수 있죠. 어머니가 세 번씩 결혼하고 딸내미한테 그렇게 신경을 안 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전자회사 다니다가 이십삼 세에 현실 도피성 결혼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고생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너무 고생하다가 이제 성인이 되자마자 이걸 도피하고 싶은데 젊은 여자 입장에서는 현실을 도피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어요? 결혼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일찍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첫째 아이 낳고 둘째 아이는 삼 일 만에 세상을 떠났고요. 그리고 남편과도 사이가 안 좋은데 그냥 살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요. 그런데 남편이 주식 등으로 이것을 날렸다고 합니다. 주식 성인 오락 뭐 이런 걸 하면서 돈을 다 날렸다고 해요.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자식도 말을 잘 안 듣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식도 말을 안 듣고 남편은 이 모양이고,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고생하면서 살았고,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요즘에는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갈까 뭐 이런 생각까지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간다는 게, 그게 우리가 이제 흔히 우스갯소리로 하는데 이분 입장에서는 정말 심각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잘 보세요. 이분의 사주가 기유년 신미월 경인일 무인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간이 경금이에요. 근데 겁재운이 신금이 있습니다. 월간에. 그러니까 아버지 궁이 겁재운이에요. 아버지 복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이 사주도 신강한 사주입니다. 신강한 사주에서 경금 입장에서 겁재운인 신금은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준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그럼 어머니 복은 어때요? 어머니를 나타내는 게 토기운인데 월지 포함해서 세 개나 돼요. 사주에서 아예 없는 것도 안 좋은 거지만 너무 많은 것도 안 좋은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부모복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런데 제가 부모복을 볼 때 이 사주 구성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 그랬죠. 부모복이 안 좋은 사람들은 어린 시절에 대운이 되게 안 좋아요. 근데 이분을 보세요. 여덟 살서부터 열일곱 살까지 임신대운이 지지가 인신충입니다. 열여덟 살서부터 스물일곱 살까지 계유대운이 원진살이에요. 인유 원진살에 해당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덟 살서부터 열일곱 살의 대운이 이분에게는 어떻다고 봐야 돼요? 가장 안 좋다고 봐야 돼요. 지지가 이렇게 충하는 대운이 들어오니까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여자분의 사주를 딱 보면서 이 여자분의 사연을 모르더라도, 아, 이 사람이 신강한 사주인데 부모복이 없는 사주 구성이고 어릴 때 대운이 안 좋았으니까, 아, 이 사주는 부모복이 없는 사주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읽으신 것처럼 부모복이 지지리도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뭐도 없어요. 화기운도 없잖아요. 그럼 화기운이 뭐예요? 관성운으로 남자, 남편을 나타냅니다. 남자, 남편을 나타내는 관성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는 지금 남자운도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여기에 뭐가 없어요? 수기운이 없습니다. 수기운이 뭐예요? 식신상관운으로 자식운이에요. 거기에다가 월지 포함해서 세 개가 토기운이니까 토극수로 식신상관운을 극하잖아요. 그러니까 둘째는 태어난 지 삼 일 만에 세상을 떠나고, 아들, 자식 하나 있는 것도 지금 말을 잘 안 듣는다. 그러니까 여자가 살맛이 안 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신강한 사주면서 지지에 뭘 깔고 있어요? 재성운을 두 개를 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기회만 잘 잡으면 돈은 좀 벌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돈을 남편이 주식하고 도박하면서 다 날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 처음에 이제 현실 도피성 결혼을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결혼이라는 것은 이 시기하고 상대방과의 궁합, 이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사람의 사주가 안 좋을수록, 약점이 많을수록 그런 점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열두 살에 어머니가 사망했대요. 그리고 스물네 살에 아버지가 사망했습니다. 그러면 이분도 어때요? 부모복이 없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아버지가 사망하면서 가족들이 흩어졌는데요. 다행히 물려받은 재산이 있어갖고 프랑스에서 요리 공부를 하고 왔다고 합니다. 지금 이분 나이가 쉰일곱 살인데, 올해 나이로 쉰일곱 살인데 그 당시에 프랑스에까지 가서 요리 공부하고 올 정도면 그래도 부모님에게서 받은 재산은 꽤 있었다고 봐야죠. 그래서 결혼하고 딸 낳고 잘 살았는데 사업을 실패하면서 모두 잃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모두 잃었다는 얘기는 사업 실패하면서 이혼을 하고 그리고 돈도 다 날리고 딸내미를 책임지고 이제 딸내미하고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딸과 둘이 살다가 캐나다로 이민을 갔는데 캐나다에서 스시 주방장으로 빠듯하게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나도 잘 살고, 그러니까 누나가 형제가 있는데 누나도 결혼해서 잘 살고 이혼한 전처도 잘 산다 그래요. 그런데 본인만 이렇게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 을사년 정해월 병인일 기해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이분도 병화일간 입장에서 월간에 뭐가 있어요? 아버지 궁에 겁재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보, 보시는 것처럼 신강한 사주예요. 인성운이 두 개가 있고 비겁이 세 개가 있습니다. 신강한 사주에서 겁재라는 것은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데 이것이 아버지 궁에 있으니까 아버지 복이 별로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어머니를 나타내는 게 인성운이 두 개가 있는데 어머니는 열두 살에 사망을 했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를 봤을 때 우리가 일단 이 사주에만 나와 있는 것은 아버지 복이 겁재운으로 뚜렷하게 나와 있고 어머니 복은 어머니도 이제 두 개가 있는데 목기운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이것만 봐서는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릴 때 운을 보면 어때요? 어릴 때 운이 열한 살서부터 스무 살까지 원진살입니다. 열두 살에 어머니가 사망했다 그랬어요. 그러면 원진살이 어린 시절에 들어올 경우에는 부정적으로 봐야죠. 제가 이 원진살 얘기를 할 때 뭐 이성운이 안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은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얘기고, 특히 어린 시절에 들어왔을 때에는 이성을 만나는 건 아니니까 어때요? 그 당시의 운이 별로 안 좋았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스물한 살서부터 서른 살까지가 인신충입니다. 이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려받은 재산 갖고 프랑스에 유학을 갔다 왔으니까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뭐 유학만 갔다고 그 사람이 뭐 다 좋은 거예요? 부모님이 다 돌아가셔가지고 가족도 흩어지고 혼자서 그렇게 사는데 좋은 운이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스물한 살 이 갑신대운 같은 경우 어때요? 또 삼형살이 형성이 되잖아요. 인신사 삼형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 어렵게 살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분의 이제 사주를 봤을 때에는 금기운이 재성운에 해당이 되잖아요. 또 여자를 나타내는데 금기운이 없습니다. 지금 구성 자체가 목기운, 화기운, 토기운, 수기운은 있는데 금기운이 없어요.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없습니다. 재성운이 없으니까 이성관계에 있어서 좀 불리하다고 봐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요, 이 지장간에는 경금이 있어요. 경금이 있고, 그러니까 돈은 흘러가는 운에서 봤을 때 얼마든지 좀 벌 수 있는 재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여자 운은 안 좋더라도 돈은 벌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봐야 되는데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실패해가지고 다 날렸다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데, 그 투자를 할 때는 있잖아요. 제 내가 어느 정도 살아남을 거는 남겨놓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누구나 다, 저도 그렇고 돈만 있으면 하고 싶은 거 많거든요. 돈만 있으면. 돈이 없으니까 남의 밑에 들어가서 직원으로 일을 하고 그리고 어렵게 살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투자한 사람들이요, 자기 능력 이상으로 막 대출받고 뭐 그래갖고 했다가 실패하면 완전히 거지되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 경우에는 그 사람의 욕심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수준 이상으로 투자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투자를 해서 또 다른 것도 아니고 음식점인데 안 돼가지고 뭐 부모 부인이 이혼할 정도로, 그리고 있는 돈 전부 다 날릴 정도로 그렇게 했다는 것은 그 사람 자체가 처음에 그 투자를 너무 욕심을 냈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지금 딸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현재가 신사대운이고요. 그리고 경진대운, 기묘대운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충분히 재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흘러가는 운만 봤을 때에는 재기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이분의 이제 뭐 건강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좀 받쳐줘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월간에 겁재가 있는 사주 여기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월간에 겁재가 있는 경우는 신강한 사주면서 목기운, 화기운, 금기운 이 세 가지에 해당이 될 때 그때 대운까지 안 좋으면 부모복이 안 좋은 경우가 많다. 그리고 사주를 분석하는데 이 부모복이라는 거, 이것이 그 사람 인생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다는 거, 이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사람이 사주를 딱 보면서 분석을 할 때 부모복이 안 좋다, 그거 안 좋다고 나오면 그 다음부터 스토리가 쫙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아, 부모복이 안 좋으니까 어렸을 때 고생했을 것이고, 그리고 공부를 잘하기는 힘들었을 것이고, 왜냐하면 집에서 강력하게 밀어줘도 잘하는 사람 잘할까 말까인데 부모복이 안 좋을 경우에는 자기가 뭐 부모복은 안 좋지만 공부 열심히 해서 우등생이 됐다, 뭐 이런 사람은 크게 드물거든요. 그러면 그 이후로 계속해서 인생도 꼬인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부모복이 좋은가 안 좋은가, 이런 것을 파악하는 것은 사주를 이제 분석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부분에 대해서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